진짜 이거는 내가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하는데 이건 진짜 편해. 안녕하세요, 차카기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아, 제가 지프 랭글러라는 차량을 타고 있잖아요. 순정 상태로 타는 게 아니고 조금은 튜닝이 된 상태로 타고 있는데, 제가 이 차를 타면 탈수록 느끼는 게 튜닝을 좀 거치면 더욱더 매력적인 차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튜닝을 했고요. 랭글러를 한번 타봤거나 시승을 해봤거나 아니면 길을 가다가 지프 랭글러를 봤을 때 어, 나는 좀 저거는 좀 별론데? 아, 그냥 너무 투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제 차인데 상당히 이쁘죠. 저도 튜닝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지프 랭글러를 구매하시면 무조건 해야 되는 다섯 가지 튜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튜닝을 하기에 앞서서 지프라는 브랜드 자체가 랭글러에서 사게 되면 튜닝을 못하게 됩니다. 왜냐면 보통 신차를 사게 되면 삼 년에 육만 킬로 수의 보증을 주거든요. 그런데 튜닝을 하게 되면 이 보증이 다 사라집니다. 물론 어떤 거는 전자기 부품에 대한 보증이 없어진다거나 어떤 거는 도색에 대한 보증이 없어진다거나 각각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냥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튜닝들을 하시면요, 그냥 보증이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게 깔끔해요. 그래서 신차로 사실 분들은 보증이 다 끝나고 그때쯤 되면 솔직히 내가 삼 년 동안 탔는데 뭐 개떨기라든지 뭐 냉각수 누유라든지 엔진오일 누유라든지 그런 크리티컬한 게 없었다 그러면 그 차량은 앞으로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기계라는 게 초반에 고장이 잘 나요. 잘 나는 건 우리가 흔히들 뽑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차 사시고 삼 년 동안 나쁘지 않게 잘 탔다, 누유가 없었다, 장고장들이 많지 않았다 이러시면 그 이상은 사실 딱히 고장이 날 만한 일도 없어요. 그냥 소모품만 제때제때 잘 갈아주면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차를 구매를 하시면 삼 년 동안 진득하게 순정으로 잘 타다가 그 다음 튜닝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 아싸리 나는 그냥 보증이 지난 중고를 사시겠다 라고 하시면 그냥 바로 튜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프 랭글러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튜닝 첫 번째는요, 바로 이 바퀴와 휠입니다. 이 바퀴와 휠이 보통 국민 세팅이라고 불리는 게 이 점 오 인치 lift-up을 하고 그 다음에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끼는 건데, 휠은 뭐 그냥 개취로 뭐 십칠 인치, 십팔 인치, 저는 이십이 인치지만 휠 인치는 그냥 개인 취향으로 두고요. 타이어의 바퀴가 커지면요, 하체 보강도 들어가야 되고 쇼바도 바뀌는 게 좋고 핸들샥도 바뀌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튜닝은 하체 전반적인 튜닝을 말씀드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대략적으로 많은 협력업체들도 보고 지프 랭글러를 커스텀 하시는 업체들의 가격을 다 봤는데요. 가장 가성비 있게 맞추면 한 팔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오 인치의 삼십오 타이어 기준으로요. 그리고 그것을 가장 많이 하긴 해요. 그 다음으로는 삼 점 오 인치가 늘어나고요. 삼십칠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는 건데 거기로 넘어가면 가격이 더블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 이천만 원 정도 내가 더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물론 그 이상 뭐 삼십팔 인치, 삼십구 인치, 사십 인치 타이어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오프로드를 안 다닐 거면 굳이 삼십팔 이상을 갈 필요가 있나 라고 싶기도 해요. 제가 이 두 가지만 추천을 드리는 이유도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법의 개정이 바뀌어가지고 자동차를 구조 변경할 때 헤드램프의 위치가 지면으로부터 일 점 이 미터 이상 올라가면 아예 구조 변경이 안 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십 인치는 사실 이제는 구조 변경이 거의 안 되다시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어, 저는 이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고, 하나는 천만 원, 하나는 대략 이천만 원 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프 랭글러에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 튜닝 두 번째는요, 바로 북미 범퍼와 신형 그릴입니다. 물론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면서 가격이 육백만 원 올라가면서 북미 범퍼 들어갔고요. 신형 그릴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솔직히 지프 랭글러를 팔천만 원 넘게 주고 사기는 저는 좀 부담스러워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중고를 구매하신다 하시면 저는 이 북미 범퍼만큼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북미 범퍼가 대략 가격이 천차만별이긴 한데 싸게 하면 오십만 원까지도 하고요. 보통 한 팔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북미 범퍼 달면은요, 인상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거 봐봐요. 이 빨간색 히치 고리도 너무 아름답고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사이에 튜닝을 하시면 인상이 확 달라 보이니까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요. 거기다가 또 추가로 저는 지금 아직 안 했지만 신형 그릴이 이제 나왔어요. 흰색 차나 좀 밝은 계열의 차량들은 확실히 신형 그릴을 했을 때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신형 그릴은 대략 도색까지 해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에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다음으로 지프 랭글러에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튜닝 세 번째는요, 바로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제가 첫 번째 인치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점 오 인치 lift-up만 하더라도 남성들도 타고 내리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전동 사이드 스텝을 좀 다는 걸 권장을 드려요. 저는 어, 모파 순정으로 나온 전동 사이드 스텝을 달았고, 이거 가격이 백오십만 원 정도 하고요. 공임 따로 하면 그래도 한 백칠십만 원 정도 언저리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킹스텝이라고 해서 어, 보시면 킹스텝으로 해서 열렸을 때 불빛이 쫙 나오는 되게 멋있는 엘이디가 있긴 해요. 그거는 대략 공임까지 해서 백칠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말 만족감이 큽니다. 제가 지프 랭글러를 샀을 때 가장 만족했던 것 중에 하나고요. 다만 한 가지 주의점이 있다면 이런 전동 사이드 스텝은 아랫부분에 모터가 달려있기 때문에 오프로드를 타시는 분들은 전 비추드립니다. 오프로드를 타시는 분들은 오프로드 전용 전동 사이드 스텝이 나오는데 그거는 한 삼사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 다음으로 지프 랭글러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튜닝 네 번째는요, 바로 실내등, 일열 실내등입니다. 지프 랭글러가 진짜 거지 같은 게 뭐냐면 실내등이 없어요. 스피커 부분에 정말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이 불빛이 앞으로 비춰주질 않습니다. 물론 이 열에 있는 사람들은 물건을 찾기가 좀 쉽겠지만 저는 상당히 어려워요. 일 열에서는 물건이 없어졌을 때 지하주차장에서는 거의 아예 안 보이니까 찾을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열 윗부분에 조그맣게 일 열 실내등을 달아놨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밝기는 눈뽕 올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니까 어, 여러분들 요거 한번 음, 해보시면 어떨까. 근데 거의 다 해요, 지프 랭글러 사시면. 그래서 이 일 열 실내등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그 다음 좀 욕심이 나는 튜닝은 실내에 딱 앉아 보시면 신형도 그렇고 구형도 그렇고 그냥 밋밋합니다. 특히나 밤에 운전할 때는 어디서 ambient를 쏴주는 게 없기 때문에 계기판이랑 내비게이션밖에 딱 보여요. 그래서 좀 밋밋하기도 하고 차를 외관은 이렇게 멋지게 꾸며놨는데 막상 실내에 타보면 별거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지프 랭글러는 송풍구를 벤츠 송풍구로 튜닝하는 게 또 따로 나옵니다. 물론 이것도 하게 되면은 보증이 안 되겠죠. 예전에는 지프 랭글러도 동그라미, 벤츠도 동그라미니까 그냥 이걸 어거지로 끼워 맞췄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워낙 좋아져서 중국에서 아예 랭글러 전용으로 벤츠 송풍구를 팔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협력업체나 아니면 센터에서 거의 다 벤츠 송풍구 작업을 다 해주거든요. 거기다가 벤츠 송풍구에 ambient까지 이쁘게 나오는 게 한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열 정도만 이렇게 딱 하면 야간에 운행할 때 좀 뽀대가 난다? 솔직히 뭐 기능상은 차이가 없겠죠. 근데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추후에 이 실내 튜닝은 꼭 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으로 지프 랭글러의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튜닝 다섯 번째는요. 아, 제가 이거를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는 지프 랭글러를 떠나서 그냥 모든 테슬라를 뺀 모든 차량의 차주분들은 그냥 이걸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너무 만족하거든요. 제가 이 년 전에 영상 하나가 있는데 어, 이 년 동안 이 키플이라는 어, 이 키플이라는 거를 제가 사용하고 나서 진짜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덜렁대서 차키도 자주 잃어버리고 차키를 안 가지고 외출할 때가 많아서 다시 집에 올라와가지고 차키 가져가가지고 어, 출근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항상 이거에 대한 목마름이 있었어요. 제가 테슬라 모델 쓰리를 뽑고 나서 기본적으로 핸드폰으로 차키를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차도 아, 테슬라처럼 좀 바꿀 수가 없을까 하다가 이거 찾아보다가 이 키플이라는 걸 제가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엑스엠쓰리에다가 키플을 달고 나서 이 년 동안 사용을 했고요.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어서 어, 제 실제 이 년 후기를 통해서 이 다섯 번째 튜닝으로는 이 키플을 아, 무조건 필수적인 튜닝으로 꼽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추가로 제가 지프 랭글러는 특히나 좀 더 추천을 드리는 게 차키가 이, 이거예요. 이게 지프 차키가 이럽니다. 물론 제가 이제 케이스를 낀 거긴 하지만 어, 이거는 알리에서 산 케이스인데 이게 퓨리에서 나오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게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인데 일단 키플이 이십만 원입니다. 그걸 사시게 되면 사실 이거 필요 없죠. 저도 잘 안 들고 다니거든요. 어, 추가로 차키가 지금 보시면 거의 흉기거든요. 이거 딱 잡고 그냥 내려 찍으면 뚝배기 터져요. 그 정도로 이게 무겁고 크기도 커서 주머니에 넣었을 때도 그냥 볼록 솟아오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이 지프 스마트 키를 얇은 카드 형태로 바꾸십니다. 근데 그 얇은 카드 형태로 바꾸는 것도 생각보다 많이 비싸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프 차키도 그렇고요, 벤츠 스마트키도 그렇고요, bmw 스마트키도 그냥 잊어버리면 오륙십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잊어버리면. 그래서 저는 지프 랭글러 구매하자마자 키플 바로 그냥 받아버렸죠. 어, 저는 지프 랭글러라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키를 제가 거기 뭐야 대전에 있는 데인가? 거기 본사가 대전인데 거기까지 택배를 보내고 한 이틀 정도 만에 받았어요. 저는 지프라는 좀 특이한 차량이다 보니까 그랬고, 대부분의 우리 국산차, 현대기아 국산차, 뭐 제네시스 그런 국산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실 뭐 그런 과정을 거칠 필요도 없더라고요. 그냥 택배를 보내지도 않고 그냥 알아서 구매하면은 그냥 범용으로 나와 있어. 그래서 내 차키에 여기다 꽂으면 그냥 알아서 되나 봐. 근데 나는 그게 안 됐어. 그래서 난 택배를 보냈는데 이렇게 오더라고요. 내 차키를 보내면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와서 여기다가 C타입을 연결을 해가지고 그냥 차 안에다가 두기만 하면 그냥 완벽하게 됩니다. 내가 가까이 가면 알아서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멀리 떨어지면 알아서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데,
가까이 다가가면 알아서 이렇게 열립니다. 아, 하, 대박이야. 이게 거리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키플 석박사님들이 적절하게 해놨더라고. 그냥 가까이 이거 설정하면 딱 좋아.
아, 이것도 진짜 대박인 게 굳이 내가 핸드폰을 어플을 켜놓지 않더라도 그냥 상시 알아서 돼요. 알아서 그냥 핸드폰 굳이 내가 어플을 켜가지고 아이 문을 열어야겠다 이렇게 안 해도 그냥 핸드폰만 가지고 있어도 가까이 가면 문이 열리고 멀리 떨어지면 문이 닫히니까 이 점이 진짜 진짜 개편합니다. 진짜 이거는 그냥 사셔야 돼. 그리고 무슨 무슨 이런 카드키를 주거든요. 엔에프씨 카드키를. 그래서 이거를 거의 차 앞에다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이걸 붙여 놓게 되면 그냥 알아서 차 문이 열리고 운행까지 가능해요.
나는 여기다 부착을 해서 여기다 누르면
열려. <laughs> 근데 저는 이, 이거를 차 앞에다가 두면은 이 선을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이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이걸 차라리 그냥 콘솔 박스에 넣어놨어. 지프 랭글러는 특히나 콘솔 박스가 상시 전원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 그냥 연결해도 돼요. 야, 상시 전원이면 배터리 그거 방전되는 거 아니야? 전혀 안 됩니다. 얘가 전력이 그냥 개 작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해놔도 전혀 방전 걱정은 전혀 없다는 거죠. 제가 심지어 엑스엠쓰리 이 년 동안 타고 다녔는데 전혀 그런 점은 없었어요. 이 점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건 언제 쓰냐? 이거 발렛 맡길 때. 발렛 맡길 때 그냥 약간 테슬라처럼 여기요, 카드 딱 주면은 간지 터지고 어우 야 이런 게 있어 라고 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콘솔 박스에다가 선 지저분하니까 거기다 넣을래. 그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심지어 지금 그렇게 잘 쓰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보시는 대로 콘솔 박스에다가 전원 딱 연결해 놓고 그냥 닫아놔요. 그러면 깔끔하니까. 그러면 발렛을 어떻게 맡기냐? 어, 어플 들어가 보시면 스마트 키 모드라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키를 모드를 하면은 누구나 다 운전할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그냥 키가 항시 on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그냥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이십만 원인데 솔직히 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근데 차키 카드키로 바꾸는데도 그 정도 들고, 솔직히 이거 키 케이스도 <laughs> 이십만 원이고 이거 키 잃어버리면 육십만 원이고 그런 거 생각하는데 그냥 나는 핸드폰만 들고 다니면 알아서 문이 열리고 알아서 문이 닫힌다? 저 엑스엠쓰리 이 년 동안 타면서 너무 신세계, 너무 좋아가지고 이 년 동안 타면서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저희 가족들을 다 바꿔버렸습니다. 진짜 이거는 내가 웬만하면 추천을 안 하는데 이건 진짜 편해. 이 년 동안 타봤으니까 어, 혹시라도 고장난 적 없냐, 어, 이게 아무래도 블루투스 기반인가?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신호가 잘 안 먹진 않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년 동안 한 제가 네 번 정도 신호가 꺼먹었습니다. 바로 그 문이 안 열렸어요. 네 번 정도. 아이폰 그냥 껐다 키면 다시 되더라고요. 나는 그 무슨 원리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키플 석박사님들이 해결을 해주시겠지. 근데 저는 그것도 막 불편하진 않았어요. 어, 내가 핸드폰이 방전된 게 아닌 이상, 핸드폰이 아예 배터리가 영 퍼센트가 돼가지고 아예 꺼진 게 아닌 이상 단 한 번도 이 년 동안 어, 신호를 못 잡는다거나 문이 안 열린다거나 그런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전 이건 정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딱 하나 조심을 해야 될 점은 뭐냐면, 지프 랭글러라는 차량이 미국 차량이다 보니까 미국이면 뭐가 유명해요? 강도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주유구 캡이 열쇠예요, 열쇠. 이 주유구 캡이 열쇠다 보니까 무슨 불상사가 생기냐면, 만약에 내가 키플로 했어. 나 그러면 나 차키 안 들고 다니거든요. 차키를 안 들고 다녔어. 핸드폰만 가. 근데 여행을 가는데 기름을 넣어야 돼. 기름을 뭘 넣어요? 기름은 이렇게 넣어야 돼. 이걸로 해가지고 이 키로 여, 이걸 돌려가지고 이걸 빼서 그 다음에 기름을 넣어야 되니까, 이 키플을 구매를 하실 분들은요, 필수적으로 주유구 캡도 튜닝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협력업체나 그런 데 가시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면 어, 키가 굳이 없어도 우리가 흔히 국산차 주유구 캡 열듯이 여는 걸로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저는 바꿔놨거든요. 사진 보시다시피 전 주유구 캡에 열쇠 구멍이 없죠. 그래서 이런 튜닝도 꼭 꼭 제발 꼭 하셔야 되는 거. 그냥 키플만 샀다고 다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지프 랭글러의 필수적으로 해야 될 튜닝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가 정말 이 년 동안 써보면서 느꼈던 후기 그대로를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냥 저 믿고 한번 구매해 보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테슬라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